안녕하세요. 저는 아, 방금 소개받은 오픈베이스 백기욱입니다. 저는 오픈베이스에서 디지털 전환과 관련한 기술 조직을 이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요즘 핫한 트렌드 중 하나인 어, 앱 현대화라는 주제입니다. 어, 혹시 앱 현대화를 준비하고 있는 고객분들이 계시다면 제 발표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을 안고 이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발표는 앱 현대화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레거시 앱에 어떤 한계가 있어서 앱 현대화가 등장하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앱 현대화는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앱 현대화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앱 현대화 과정에서 오픈베이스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 현대화란 기존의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을 현대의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에 맞게 개선하는 절차를 얘기를 합니다. 즉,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의 아키텍처뿐만이 아니라 코드나 데이터, 보안 또는 개발 및 운영 방식까지 포괄하는 것이고요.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의 단일화된 애플리케이션을 독립된 단위 기능별로 잘게 쪼개는 형태이기 때문에 소위 microservice architecture라는 이름으로 대변됩니다. 자, 여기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어, 쇼핑몰 앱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쇼핑몰 앱에는 어, 대단히 큰 상품과 관련한 카테고리가 있죠. 그럼 고객은 상품을 선택하면 장바구니에 넣고 이 장바구니에 넣은 애플리, 어, 그 상품을 결제하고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배송 과정을 거치게 돼서 고객이 받게 되는 거죠. 뭐 일련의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상품 애플리케이션이 구성이 되는데요. 이외에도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 어, 이렇게 봤을 때 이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을 앱 현대화 과정을 수행한다고 하면 각각의 독립된 단위 기능별로 최대한 잘게 쪼개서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맺게 하는 것이 앱 현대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은 레거시 애플리케이션 어떤 한계가 있어서 앱 현대화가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어, 레거시 애플리케이션은 어, 처음에 개발할 당시에는 해당 규모에 맞게 어, 설계가 되었으나 어, 현대의 enterprise 환경에서 서비스 규모가 커지고 점점 복잡해지면서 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어, 배포 시간의 증가, 증가인데요. 단일 앱의 형태이기 때문에 서비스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지면 배포 시간 또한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발 당시에는 적합했으나 현대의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짐에 따라 어, 규모의 한계가 발생하기 때문에 개발 내용의 영향도 파악이나 시스템 구조 파악이 어려울 수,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스케일 제한인데요. 단일 애플리케이션 형태이기 때문에 특정 기능의 서비스가 부하, 부하가 생기고 이것을 증가해야 될 때는 해당 기능만 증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앱 자체를 증가시켜야 되기 때문에 scale up의 형태로만 증가가 가능하고 이것은 규모 확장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장애 분리 불가인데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앱의 형태이기 때문에 특정 기능의 장애가 발생하면 이것은 해당 기능뿐만이 아니라 전체 애플리케이션의 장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보안의 이슈가 발생해도 특정 기능의 보안의 이슈는 전체 애플리케이션의 보안 이슈가 될 수밖에 없죠. 마지막으로는 개발 언어의 종속입니다. 단일 앱의 형태이기 때문에 초기 개발 언어를 작성을 한 후에 더 나아 효율적인 개발 언어가 나오고 필요성에 의해서 언어 변경이 필요하더라도 전체 애플리케이션의 언어를 바꿔야 하기 때문에 대단히 어렵고 바꾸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자동화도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앱 현대화를 도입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민첩성의 향상입니다. 현대 고객의 요구사항은 다양하고 빠르게 변합니다. 때문에 이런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애플리케이션도 빠르게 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앱 현대화를 수행하게 되면 기본적인 modular 아키텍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 내용의 변경, 개발의 변화가 필요할 때는 해당 기능만 빠르게 개발해서 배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신규 서비스를 빠르게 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확장성의 향상입니다. Modular 아키텍처 기반이기 때문에 특정 서비스의 부하가 발생하면 해당 기능만 빠르게 scale out 형태로 확장해서 대응을 할 수 있고 어, 개발에 언어가, 언어 변경이 필요하거나 디비의 변경이 필요해도 손쉽게 변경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생깁니다. 다음은 안정성의 향상입니다. 어, modular 아키텍처 기반이기 때문에 어, 특정 기능의 장애가 발생하면 그 해당 장애는 그 기능에 국한되고 어, 전체 애플리케이션의 장애로 되지 않습니다. 어, 보안의 측면에서도 기능별로 특화되어 있는 보안 기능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성 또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용 절감입니다. 어, 앱 현대화를 하기 위해서 초기 투자 비용은 불가피하지만 어, 자동화를 통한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총소요 비용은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앱 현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 통상 세 가지 정도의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계획을 당연히 수립해야 되겠죠. 그럼 수립된 계획에 따라서 어, 그 앱 현대화를 수용하기 위한 인프라를 구현을 하고 이 구현된 인프라 위에 실제 운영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각 단계별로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티에프 조직을 신설해야 됩니다. 이 티에프 조직에는 어, 기획, 개발, 운영, 재무 등 유관부서 모두가 포함되는 조직이어야 합니다.
다음은 대상 앱을 선정해야 하는데요. 앱 현대화를 하기에 적합한 애플리케이션이 어떤 것이 있는지, 어, 특정 애플리케이션이 다른 애플리케이션의 어떤 종속적인 부분은 없는지를 면밀히 살핀 다음에 어, 대상 앱을 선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앱 분석 및 모듈화인데요. 선정된 앱 현대화 대상 애플리케이션을 어, 분석해서 독립된 단위 기능별로 최대한 잘게 쪼갠 다음에 모듈화를 해야 합니다. 다음 구현 단계입니다. 구현 단계에서는 어, 운영 조직을 신설해야 합니다. 어, 이 운영 조직에는 어, 기본적으로 개발, 보안, 네트워크, 시스템 등 운영과 관련한 모든 조직이 포함되어야 하고요. 다음은 운영 인프라를 준비해야 합니다. 운영 인프라는 개발망, 테스트망, 서비스망으로 이루어지는 물리적, 논리적으로 독립된 형태로 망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절차의 고도화인데요. 개발자를 위한 통합 개발 환경, 그 다음에 씨아이씨디 자동화, 이 그 구분, 앱 현대화 연계되는 다양한 오픈소스를 준비하는 등 개발 절차 전반을 고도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단계인데요. 운영 단계에서는 망별 순차적 적용이 필요합니다. 앞서 구현 단계에서 만들어진 세 가지 개발망, 테스트망, 서비스망의 순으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순차적으로 적용을 해야 하고요. 비중요 서비스부터 적용을 해야 합니다. 즉, 앱 현대화 대상으로 선정해서 현대화가 진행된 애플리케이션 중 비중요 서비스부터 우선순위를 매겨서 예를 들어 관리망을 우선 적용하고 다음은 내부 서비스망을 적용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고객 서비스를 적용하는 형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속적 장기적인 적용입니다. 앱 현대화는 오래 걸리고 지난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장기 목표를 세우고 연단위 적용 계획에 따라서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앱 현대화 성공을 위해서 오픈베이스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오픈베이스는 앱 현대화 여정의 전 과정에 참여해서 고객 여러분의 조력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계획 수립 단계에서는 티에프 및 운영 조직 설립을 가이드 드리고 대상 앱을 선정하는 부분을 지원해 드리고 선정된 앱에 대해서 분석하고 모듈화하는 작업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현 단계에서는 안정된 솔루션을 선택하고 그 선택된 솔루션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구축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와 연동되는 검증된 오픈소스를 적용하고 개발자를 위한 씨아이씨디 자동 환경을 구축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단계에서는 운영 단계 전반에 관여해서 지속적으로 기술 이전을 해드리고 유지보수 기술 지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앱 현대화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 요소 기술이 필요할까요? 먼저 컨테이너 기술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될 수 있는 오에스 환경이 필요한데요. 오에스는 많은 리소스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컨테이너라는 기술이 탄생을 했는데요. 컨테이너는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한 최소한의 필수 요소들만 모아놓은 소프트웨어 패키지로서 경량화가 가능하겠고요. 따라서 집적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어, 앱 현대화를 통해서 운영되는 모든 애플리케이션은 이 컨테이너 기반으로 운영이 됩니다. 어, 컨테이너를 실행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운영 플랫폼이 필요한데요. 그러, 그를 위해서 탄생한 것이 Docker라는 운영 플랫폼입니다. Docker는 컨테이너의 실행과 운영을 위한 라이프 사이클 전반을 지원하는 운영 플랫폼입니다. 그럼 Docker만 있으면 Kubernetes나 앱 현대화를 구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Enterprise 환경에서는 무엇보다 안정적이고 확장적인 어, 그 인프라가 필요한데요. 이를 위해서 탄생한 것이 Kubernetes입니다. Kubernetes는 Docker를 운영할 수 있는, 실행하고 운영할 수 있는 전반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지원하는 운영 플랫폼입니다. 정리해보면 컨테이너를 운영하기 위한 운영 플랫폼이 Docker이고 Docker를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이 Kubernetes입니다. 따라서 Kubernetes가 핵심 기술이고 현재는 엠에스에이 아키텍처를 대변하는 사실상의 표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Kubernetes만 있으면 앱 현대화를 구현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생기는 다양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브이엠웨어에서 조사한 설문에 따르면 응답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Kubernetes를 선택하고 배포하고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주요 이제 챌린지로서는 내부 인력의 전문성을 확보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리고 이 일을 외부에서 어, 충원을 하기 위해서 하려고 해도 전문 인력 고용의 이슈가 있고, 특히 변화하는 이 기술이 따라잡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것이 어, 주요 챌린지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상용 솔루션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상용 솔루션을 도입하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먼저 어, Kubernetes는 오픈소스 그대로의 Kubernetes를 가지고 상용 솔루션을 운영하기 때문에 다양한 운영 인프라 환경에서 어, Kubernetes를 운영하고 상호 호환 가능한 형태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클라우드 환경으로 이전 또한 용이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어, 다양하게 흩어져 있는 인프라 환경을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즉, 어, Kubernetes 환경, 앱 현대화를 특정 on-prem에서 지원하거나 퍼블릭 클라우드 시작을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양한 운영 인프라 환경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생길 수 있는 문제가 통합 관리 이슈인데요. 어, 상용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단일 지유아이를 통해서 이 흩어져 있는 운영 인프라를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술 지원과 관련한 이슈인데요. 오픈소스 Kubernetes는 그 자체로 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은 어, 공짜기 때문에 좋다고 하, 하지만 안 좋은 점은 그렇기 때문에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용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 오픈소스 Kubernetes에 대한 최고 기술진을 통해서 직접적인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검증된 오픈소스 기술 지원인데요. 실제 앱 현대화를 하게 되면 Kubernetes만으로는 앱 현대화를 다 충족할 수 없습니다. 어, Kubernetes와 연동되는 다양한 오픈소스 생태계가 필수적인데요. 어, 상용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 검증된 오픈소스 형태로 오픈소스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오픈베이스는 상용 솔루션에서 상, 상용 솔루션으로 브이엠웨어 Tanzu라는 솔루션을 제안드립니다. 어, 이 Tanzu 솔루션은 앱 현대화의 전 과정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즉, 어, 앱 현대화의 코드 어, 작성부터 배포, 운영에 이르기까지 생명주기 전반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어, 코드 작성에서 배포까지 자동화를 지원하는 Tanzu Application Platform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배포된 어, 앱, 앱 자체를 어, 운영할 수 있는 운영 인프라를 제공하는 Tanzu Kubernetes Grid라는 솔루션, 그다음에 다양하게 흩어져 있는 운영 인프라를 하나의 지유아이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Tanzu 어, Mission Control, 그 다음에 앱 현대화 전 과정의 컨설팅을 제공할 수 있는 Tanzu Labs라는 제품으로 구성됩니다. 어, 각 솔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먼저 Tanzu Application Platform입니다. 어, 개발자 경험을 향상하면 개발 공수를 줄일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얘기일 텐데요. Tanzu Application Platform은 씨아이씨디 환경의 최소한의 노출을 통해서 어, 개발자가 수동으로 하는 어떤 작업들을 최소화함으로써 개발 공수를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일반적인 씨아이씨디 환경이 있습니다. 개발자는 코드를 작성하고 build한 다음에 어, Docker 파일로 이걸 바탕으로 Docker 파일을 작성하고 Docker 이미지를 build하죠. 이 build된 이미지는 registry에 등록을 하게 되고 이걸 바탕으로 YAML 파일을 작성한 다음에 실제 사용, 사용 가능한 형태로 배포를 하고 어, 고객에게 서비스하기 위한 어, load balancer 설정을 한 다음에 실제 사용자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형태로 통상적으로 아홉 단계 정도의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어, Tanzu Application Platform을 도입하게 되면은 개발자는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Git registry에 어, 이 작성된 코드를 등록하게 되고요. YAML 파일에 해당되는 Git 주소와 어, 서비스로 오픈할 유알엘 주소만 등록한 다음에 push를 하게 되면 나머지 과정은 Tanzu Application Platform이 자동화하고 고객은 바로 서비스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발 공수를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Tanzu Kubernetes Grid입니다. 어, Tanzu Kubernetes Grid는 Tanzu 솔루션의 기반이 되는 제품입니다. 즉, 어, on-prem부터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public cloud, edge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Kubernetes 운영 인프라를 백 퍼센트 오픈소스 기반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호환성 높게 운영 인프라 환경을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Kubernetes와 연동되는 다양한 오픈소스, 즉 어, runtime부터 네트워크 서비스, 어, 뭐 개발 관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오픈소스를 검증된 형태로 제공하고 기술 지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Tanzu Mission Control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Tanzu Mission Control은 다양한 환경에 흩어져 있는 어, Kubernetes 인프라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는 어, on-prem의 브이엠웨어뿐만 아니라 에이더블유에스나 Azure, 어, 지씨, 어, 구글 클라우드, 또 심지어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고 있는 Kubernetes 서비스는 이케이에스, Azure가 제공하는 에이케이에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환경에 어, 구성되는 Kubernetes 클러스터를 단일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통합 지유아이로 통합 관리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요. 어, 그 외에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어, 오픈소스 기반의 Kubernetes도 attach 해가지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Tanzu Labs인데요. Tanzu Labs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앱 현대화 과정을 준비하는 고객이 혼자서 앱 현대화를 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즉, 앱 현대화 시작부터 끝까지 앱 현대화 전반에서 조력자 역할을 하면서 어, 주도적인 운영 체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즉, 목표를 정의하고 도메인을 분석한 다음 어, 적절한 앱 현대화 앱을 선정하고 이를 설계한 다음에 실제 엠에스아이 아키텍처로 개발을 하고 어, 유사한 부분은 레시피화하는 일곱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실제 고객이 주도적인 운영 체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전반을 컨설팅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앱 현대화 여정은 오래 걸리고 지난한 과정입니다. 어, 앱 현대화를 준비하는 고객 여러분이 오픈소스 Kubernetes라는 외로운 돛단배가 아니라 OpenBase라는 등대와 함께하는 든든한 여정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제 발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